그러니까 보험 영업사원들이 여러분들 관리할 때 어떻게 해요? 하여튼 별로 도움도 안 되는데 전화를 해요. 안녕하시죠? 건강하세요? 요즘 더운데 하면서 하여튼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 전화를 막 해요. 그죠? 그래도 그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친구라고 보험 들어줬더니 1년 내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다가 갱신할 때쯤 전화 와가지고 야, 한번 얼굴 한번 봐야지. 그럼 벌써 머릿속에 딱 어떤 생각이 듭니까? 보험 계약할 다시 갱신할 때 됐구나. 새끼. 이렇게 해서 먹고 사나? 뭐 이런 나쁜 생각이 드는 것처럼 실제로 고객들을 상대할 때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요. 그러면 세무사님들이 그런 특별한 아주 이상한 아주 이색적인 서비스를 지금 가지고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건데 이걸 가지고 뭔가 제대로 뭔가 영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어떤 식으로든 누군가를 만나는 게 중요하죠. 어떤 식으로든 동창회든 로타리 클럽이든 JC든 뭐 어느 뭐 지역 모임이든 무슨 어떤 모임이든 가서 일단 얼굴 한번 트고요. 말 트고 이름 트고 얼굴 트고 그 다음에는 결국 나를 계속해서 기억해 줄 수 있는 뭔가 지속적인 액션이 필요한데 그거의 한 방법으로서 뉴스 레이더 서비스를 이용하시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해보신 분들 안 해보신 분들 차이가 확연히 납니다. 제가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서비스요, 어떤 분들 가입하고 나서 몇 개월이 안 돼가지고 도움이 안 된다고 탈퇴하기도 합니다. 저희는 원칙을 1년 이상 뭐 의무적으로 계약을 해야 된다거나 3년 동안, 아니 3개월만 그런 게 없잖아요. 그죠? 가입하고 그냥 다음 달에 서비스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그럼 해지해도 돼요. 이건 2000년도, 2001년도부터 제 원칙입니다. 내가 만든 서비스를 고객들이 이거 도움이 안 된다고 파악이 되면 언제든지 탈퇴해도 당연히 탈퇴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거를 무슨 뭐 계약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에 막아서는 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었고요. 지금도 그 원칙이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분명히 탈퇴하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책임입니다. 어떤 책임이냐면 설명을 제대로 드리지 못한 책임이에요. 우리 서비스를 경험해보지 못한 책임이에요. 절대로 탈퇴하지 않는 분들 어떤 분들이냐면 레이더 회원에 500명 이상 등록되어 있는 분들 절대로 탈퇴 안 합니다. 1000명 이상 있는 분들 절대로 탈퇴 안 합니다. 이랬더니 레이더 회원이 뭔데요? 이러면 이제 복잡해집니다. 레이더 회원이 뭔데요? 복잡해져요. 처음부터 제가 여러분 세무사의 홈페이지에 대해서 연구해 보니까 세무사가 홈페이지를 만들어가지고 열어놓으면 누군가가 와서 회원가입 절대로 안 합니다.
합니까? 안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아주 친한 분들만 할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아주 친한 분들도 안 해요. 제가 맨 처음에 홈페이지 딱 개설되면 기장거래처들한테 팩스 먼저 보내도록 합니다. 회원가입하시라고. 기장 고객들한테 10%도 가입 안 합니다. 친구한테 야, 내 홈페이지 안에 있는데 회원가입해라. 좋은 정보 보내주니까 회원가입해라. 안 합니다. 왜 안 하느냐? 안 하는 게 정상이에요. 안 하는 게 정상이에요. 아니, 누가 그 사람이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세무사 홈페이지, 세무사 사무실에서 개설되어 있는 홈페이지 가가지고 뭘 얻을 게 있다고 거기다가 회원가입 해놓습니까? 국세청 사이트 들어가면 다 있고, 돈 조금 들이면 예를 들어서 3일회계 3일인포마인, 3일아이닷컴, 택스넷, 이택스코리아 돈 조금만 내면 얼마든 있습니다. 무료 사이트도요. bizntax 같은 거 다 무료입니다. 그죠? 그런데 뭘 얻겠다고 특정 개인 세무회계 사무소에서 개설해 놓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합니까? 안 합니다. 안 하는 게 정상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래서 입력하는 거예요. 내 아는 사람은 입력하자. 내 아는 사람 입력해놓자. 그게 레이더 회원이거든요. 내가 한번 만난 사람, 동창회 오랫동안 가가지고 동창을 10명을 새로 만났어요. 얘네들한테 만나는 사람마다 야, 회원가입해. 뭐 보내줄게. 안 합니다. 10명 중에 한 명밖에 가입 안 합니다. 한 명도 아주 예의 바른 사람입니다. 안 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등록해줘야 돼요. 명함, 소위 시스템 고객관리 프로그램 가지고 명함 관리하듯이 등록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그 다음 날부터 날아갑니다. 뉴스 레이더가. 그죠? 매일매일 날아갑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우, 매일매일 날아가니까 완전히 이건 귀찮다고 전화 오기도 하고 스팸 취급을 받기도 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그게 매일매일 날아가야 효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쯤 보내는 것 많습니다. 많습니다. 세상에. 많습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보내줘야, 야, 얘들은 잠도 안 자나? 일요일 날도 작업하나? 아, 얘들은 분명히 뭔가 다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야, 어쨌든 다른 사무소에서는 무슨 예를 들어서 기장 맡겨놨더니 한 번 왔다 가지도 않는데, 여기는 아직 나 뭐 기장도 안 맡기고 얼굴 한번 봤을 뿐이고 그냥 한번 인사 한번 했을 뿐인데 아침마다 뭔가를 보내줘요. 아침마다.
그 정도가 되어야 기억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분이 스팸 메일 좀 그만 보내라고 불만을 얘기해요? 그분은요, 일주일에 한 번 보내도 불만 얘기할 사람이고요. 아예 안 보내줘도 모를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중요한 고객이 아니에요. 중요한 고객은 나를 기억해 줄 수 있는 사람이고, 나한테 항상 예를 들어서 내 이름을 어디선가 봤을 때 이 친구 그 친구지라고 소위 말해서 내 사람이다, 내 친구다, 내가 아는 사람이다라고 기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내 고객이거든요. 그 사람들을 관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회원들 중에 그 레이더, 내가 직접 등록한 회원이 500명이 넘어가시는 분 절대로 회원가입 안 해요. 회원 탈퇴 안 합니다. 다른 서비스 하나도 이용 안 해도요. 그것만 가지고도 월 12만 원어치의 가치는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어떤 이런 방식은요, 저희 신문사도 써먹습니다. 저희 기자들이 외부에 나가서 취재하고 취재원들 명함 받아오면 무조건 다 등록하게 돼 있습니다. 시스템에다가. 그러면 물론 창업경영신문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보내주진 않지만 주기적으로 이메일도 날아가고요. 가끔씩 대표이사 전체 메일도 보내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소위 내 사람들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한번 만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셔야 내가 1000명을 만나고 500명을 만났을 때 그 중에 뭔가 나를 다른 세무사와는 다르게 인정해 줄, 인식해 줄 그런 분들이 결국 나한테 고객 서비스를 맡기게 되고, 또 이미 내 기장 거래처였다면 다른 데는 세무사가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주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어쨌든 얼굴 못 보여줘서 미안해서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아침마다 뭔가를 보내주고요. 근데 또 이걸 가지고 생색내기를 좀 해야 돼요. 모를 수도 있거든요. 이거 내가 보내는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메일을 안 열어보는 분들이 소위 말해서 인터넷 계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메일을 안 열어보는 사람이 한 80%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요즘 수신 확인 보면 메일 보내고요. 친구들한테 메일 보내고 메일 몇 명이나 열어봤나 보면 실제 한 20, 30%도 안 열어봐요. 그럼 어떻게 생색내기를 해야 되느냐? 가끔씩 만날 때, 가끔씩 전화할 때, 가끔씩 그 친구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오늘 보낸 자료에 포함되어 있을 때, 오늘 보낸 정보에 정책자금에 대해서 나온 게 있어요. 오늘 보낸 정보에 무슨 뭐 프랜차이즈 유망 아이템 무슨 뭘 하겠대요.
이런 정보를 내가 내 고객들하고 통화하고 만났을 때 써먹는 겁니다. 뭐라고요? 오늘 아침 내가 보내준 거에 혹시 봤어? 야, 그거 혹시 봤니? 오늘 우리가 보내준 메일에 정책자금에 대해서 발표된 거 있었는데 봤니? 라고 하면서 소위 내 서비스를 인지하게 만드는 것. 혹시 여러분들 마케팅에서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고객이 내 서비스의 가치를 몰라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르쳐야 돼요. 고객이 내 서비스의 가치를 몰라주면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서 인식을 시켜야 돼요. 냅다 광고만 때린다고 해서 내 서비스를 알아주는 게 아니에요. 그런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조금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뉴스레이더 회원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등록하라는 겁니다. 동창도 좋습니다. 로타리 클럽에서 같이 한 사람도 좋습니다. 오늘 우리 직원이 만나고 나는 얼굴도 모르지만 우리 직원이 만나고 온 사람도 좋습니다. 우연히 우리 사무실에 들렸다 간 사람도 좋습니다. 그 사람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이 뭐 개인정보 보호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누가 다 입력하래요? 이메일만 입력하면 됩니다. 거기다 뭐 전화번호 입력해 놓으면 뭐 문자, 물론 문자 발송 시스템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문자 그렇게 보험 설계사처럼 날마다 뭐 문자 보낼 일도 아닐 것이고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이메일이라도 이름하고 이메일은 구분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그리고 그런 분들이 500명, 1000명이 있어서 500명, 1000명이 내가 보내는 이메일을 매일매일 받아보고 있어야 그분들 중에 100개의 거래처가 나오는 겁니다. 50개의 거래처가 나오는 겁니다. 10개라도 나오는 겁니다. 그것을 좀 실천해 주십사 좀 강조를 제가 드릴 수밖에 없고, 그게 결국은 마케팅 차별화였어요. 처음부터. 근데 이거하고 연결해서 뭐 마케팅 차별화, 어째 홈페이지가 다른 데보다 좀 근사, 그 뉴스레터를 받아보고 내 홈페이지에 들어와 봐야 이 친구가 내 친구인데, 야, 세무사들이 이렇게까지 사이트를 만들 수 있나? 그때서 느낍니다. 아니면 안 들어와 보니까요. 다른 세무사보다 내가 돈도 좀 더 들여서 만들어서 운영하는 홈페이지면 고객들한테 한 번이라도 보여줄 거 아닙니까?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안 들어와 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오늘의 세테크, 재테크 딱 클릭하면 내 홈페이지로 와버리잖아요. 무의식적으로 클릭을 했다 하더라도 1년에 한 200번을 받았는데 그 중에 두 번만 클릭을 했다 하더라도 두 번은 내 홈페이지 방문을 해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어따, 이 친구 봐라. 이 친구 옛날에 동창회 가서 한번 본 친구인데 어우, 홈페이지가 근사하네.
이런 것도 하나? 세무사인데? 아, 이 친구가 세무사였나? 심지어는. 이렇게라도 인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기본적인 기능들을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2005년도 이후에 가입하신 세무사님들, 회계사님들은요. 이 레이더 회원이 제가 우리 직원들 내가 그래서 날마다 막 깨고 볶아먹고 해도 설명을 하겠죠. 물론 우리 직원들이 레이더 회원 등록하라는 설명을 안 하진 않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못 느끼시는 거예요. 등록을 해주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직원들한테도요. 영업하는 친구한테도 가서 기장거래처 이번 달에 몇 개 했어? 이런 스트레스 주면요. 못 버티고 나가버립니다. 그 어려운 상품, 저한테도 제가 영업의 귀재라는 소리를 들어요. 근데 저한테도 기장거래처 팔아오라고 하면 자신 없습니다. 뭘로 차별할 겁니까? 잘해줄 겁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금 어떤 사업체를 만났다고 치죠. 어느 회사 사장을 만났다고 치죠. 뭐라고 어필할까요? 잘해드릴게요. 뭐 어필해야 돼요? 세금이 줄어듭니까? 여러분이 기장해주면 세금이 줄어듭니까? 여러분이 기장해주면 매일매일 와줄 겁니까? 뭘 어필해야 돼요? 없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없잖아요. 오히려 아직 순진하신 분들은, 아직 순수하신 분들은요, 내가 열심히 하면 고객이 알아줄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빨리 그 생각 버리십시오. 내가 아무리 정성을 쏟아도 고객은 몰라줍니다. 여러분들 서비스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정성을 들일 것도 없어요. 정성을 들인다는 게 가서 얼굴 열심히 보여주는 거 이외에는 내가 입력해 줄 것도 아니고 어차피 직원들이 할 건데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영업을 해오라고 해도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거는 뭐밖에 없냐면 장기적인 레이스.